근데 저 음주했거든요.
예. 아, 좋죠.
<laughs>
뭐 했다고 오빠?
아, 유튜브 소스 쌓인다.
뭐 했다고요, 연지?
좋았다. 어, 저희 랜덤 갈까요?
어, 랜덤?
알라.
<laughs>
세이지.
안돼 안돼. <laughs>
이 중에서 한 명만 세이지를 가져간다.
여비씨 아니면 화학씨야 무조건. 어, 나 베드로.
와.
아,
아, 요루.
야호!
조합 망했다.
<laughs> 요흐항이다 요흐항.
연막이 없어. 하필 하필 연막이었는데.
우리 진짜 즐겜이구나.
없어도.
좋았다.
푸감씨의 투척후?
나쁘지 않지.
아이.
그럼.
케이오 일선 세우죠.
그냥 마음 편하게 하자.
발소리 들렸다고.
힐 이제 드릴게요. 나이스.
좋았다. 가보자.
어.
저한테 바늘 꽂혔거든요. 바늘이 아니다. 탑, 탑에, 탑에 쏘봐.
있다, 써봐.
나이스.
나이스.
어떻게 이긴 거지?
형 누구한테 들어갔다.
나, 나.
안녕하세요.
아, 총알이. 두 명, 두 명.
해제 해제 해제.
아 진짜.
해제 못하게만 막아봐. 왼쪽. 나이스.
이어 이어.
은정이 잘했다.
뭐야?
나이스.
일단 일단 바이퍼는 죽었어요.
뒤에, 뒤에, 뒤에. 나왔다. 얘 나왔어. 봐야 돼, 이거.
몽자 팔십사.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엔티 엔티 헤븐으로 뚫자 헤븐.
플래시.
이거 같이 봐야 되는데?
어 뭐야? 던지는 게 뭐 이리 많아.
나이스. 까비.
어. 아, 나 원템 남.
잘했으구나.
해주세요.
헤븐?
나이스.
헤븐이야?
헤븐 이러면 헤븐.
몽자 백이십.
공자 백이십? 어여. 까비.
이러면 원고 오빠.
원구 라스트 백사 백사.
백사 백사 백사.
여기 있다, 여기. 나이스.
나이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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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븐.
총알 없는데? 아씨. 됐겠다. 다 왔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우리 왜 이겨?
야.
우리 왜 이겨?
그러게. 어야.
상대 타격 둘 다 헤븐이요.
나이스.
하나 더 있어 헤븐.
헤븐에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시티 쪽으로 올 수도 있어.
나이스. 라스트 하나 헤븐이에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떨어진 것 같은.
야, 이거 설할게.
어.
어야.
바이퍼 팔십 가스.
은정아, 피닉스 팔십이야. 그 바로 밑에 있어. 너 오른쪽.
까 까비.
까비. 아깝다잉.
이거 잡았으면 할만했는데.
미안.
알면 됐어. <laughs>
알면 됐다.
아.
어?
어, 큰일 났다.
왼쪽.
왼쪽 조심.
까비.
어. 할 수 있다!
까비.
앞으로 왔네.
<laughs> 이거 A 가보자, 이번에 A.
아.
아! 헤븐.
둘. 닉스 소바.
헤븐에 있고 하자.
천천히. 헤븐 가서 다 썰으면 돼요.
예.
떨어졌다, 떨어졌다.
아, 세이지 저거. 야, 이 스펙터 개똥총.
아, 까비.
아, 체력이 없어.
왜 원구 오빠가 여기 있어? <laughs>
미드에 뭐 있었는데?
뭐 수비는 어떻게 해야 되지?
헤븐 봐줘야 되네. 싫어. 아.
아, 까비. 안 보이게 서래, 안 보이게. 큰일 났네. 에, 왼쪽. 힐해야 된다, 형. 체력 없다.
죽여, 죽여!
지랄.
<laughs> 렉, 렉 걸렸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 어차피 수비 때 좋아요. 감시자가 두 명이라.
아마. 파이팅.
어, 그런가요?
붙어가지고 각도 가려는 건가 봐요.
여, 여기 메, 메인에, 메인에 세이지.
오케이.
메인 세이지야?
야, 해제.
해제, 해제, 깡해제, 깡해제.
어, 깡해제.
<laughs>
어? 에, 에이스?
<laughs>
까비.
아가비.
까비.
소바 바퀴에요.
헐.
어, 야, 여기.
어, 뭐야?
뺄게, 그냥. 어!
아!
어, 머리 맞았네.
까비.
까비. 엔티, 엔티.
여기 바이퍼. 여기가 본대인 것 같은데.
바이퍼 본대, 바이퍼 본대.
오케이.
두 명 컷했어요.
스파까지 떨, 스파 떨.
아, 야, 알았네. 그렇구나.
B, B네요. B네요.
나이스. 까비.
아!
까비.
아, 까비.
아.
까비.
여기 깬다.
나이스.
빼는 거기 벽.
헤븐의 세이지.
왼쪽 뒤조심. 까비.
아, last 여기. main에 있다. Nice.
나이스.
까비 졌다.
못한다.
이제
이지.
이지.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어, 야!
서리달님이 아니라 악어새님 패드에 물 쏟았대. 잠깐만.
Holy shit.
물소들 정도로 그렇게 열심히 한 거야?
아니 그래서 그 그 케이오 칼 날라오는데 못 피했음.
그러니까.
어, 그래서 못 피했대.
새거가 따로 있어요?
해걸 바
이거를 바꿨대.
근데 혀가 일 tier 가야지.
요분이 뭐 하는 거야? 네? 뭔 일 tier예요.
나랑 쟤랑 동포가 절대 아니야.
혁이 일 티어 맞다 생각해.
뭔 일 tier야.
아, 근데 우리 팀 조합 어땠어? 신박하지 않았냐?
아, 어제 신박하더라.
나 깜짝 놀랐어. 그래서 나 그렇게 그렇게 생각했어.
그 영 영상 보면 아시게 됩니다.
아, 우리를 잣밥으로 생각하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했을까?
난 나는
영상 보면 아시게
근데
흐앙이가 요 요루 바뀔래.
됩니다.
안에 요루 갖고 길래 뭐지?
<laughs> 저 저주
신조합인가?
아.
하면서.
들었음.